안녕 여러분, 개념에 강하다, 감동을 주는 개념 강의 개념터치 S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자석과 자기장에 대해 알아볼게요. 모두 준비되었죠? 우측 하단 로고를 눌러 구독해 줍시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오늘 배울 내용은 자성을 띤 물질, 자석, 그리고 자기력, 자기장, 실생활 속 자석의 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기장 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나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좋아하니까 여러분이 즐겨하는 FPS 게임에 이 자기장이 등장하죠. 이 자기장을 피해 최후의 1인이 되고 치킨을 뜯어야 제맛이니까요. 다음 영상을 보니 하늘에 아름다운 커튼 같은 빛이 퍼지는 이 현상 무엇일까요? 오늘은 자석과 자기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석은 금속을 끌어당기는 성질을 지닌 물체입니다. 막대자석, 말굽자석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이 자석과 쇠붙이 또는 자석과 자석 사이에는 밀거나 당기는 힘이 작용하는데, 이때 자석에 의하여 작용한 힘을 자기력이라고 합니다. 자기력에는 서로 다른 극끼리 붙으려는 인력과 같은 극끼리 서로 떨어지려는 척력이 작용합니다. 자기력을 연구한 학자로 한스 크리스티안 외르스테드는 전선을 통해 흐르는 전류가 자기장을 만든다는 외르스테드의 법칙을 처음 발견하였으며, 앙드레 마리 앙페르는 전류가 흐르는 두 도선 사이에 서로 끌어당기는 인력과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작용한다는 사실을 최초로 발견한 후 오른나사의 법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자석은 N극과 S극 색깔이 나뉘어 있는데 정확히 반을 가르면 이 자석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될 거라 생각해요? 정답은 잘린 덩어리로 다시 N극과 S극의 성질이 만들어져 새로운 자석의 N극과 S극이 형성됩니다. 색깔은 그저 N극과 S극을 보기 편하게 해둔 것 뿐입니다. 그래서 계속 반씩 자르는 것을 반복해도 계속 새로운 N극과 S극이 형성됩니다. 이번엔 철가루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석을 놓고 그 위에 투명한 판을 올립니다. 그 위로 철가루를 삭삭삭 뿌렸을 때 과연 어떻게 될까요? 투명한 판을 손가락으로 조금씩 두드리니 제법 모양이 나옵니다.
결과를 보니 철가루가 N극과 S극으로 모여 있으며 자기력의 방향으로 N극에서 S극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선으로 표현했을 때 자기력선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자석 물질이나 변하는 전기장에 의해 생성되는 힘의 장을 자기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나침반을 보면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지구 자기장을 이해하려면 지구의 내부를 이해해야 합니다. 지구는 직권, 압력권, 맨틀, 외핵, 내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구의 자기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영역은 외핵입니다. 외핵의 깊이는 2900에서 5100km이며 온도는 4300칼빈부터 6000칼빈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도는 태양 표면과 비슷하며 이 높은 온도는 외핵의 성분인 철과 니켈을 유동성 있게 만듭니다. 이 유동성으로 외핵에서 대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자기장을 발생시키게 되며 자기장은 자기력선이 북극에서 나와 남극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형성됩니다. 지구는 하나의 매우 커다란 자석이며 지구의 자기력선은 막대자석 주위의 철가루와 비슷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나침반의 바늘이 항상 북극을 가리키는 이유입니다. 자기장은 태양에서 핵분열로 분출되는 플라즈마 입자를 막아 태양으로부터 발생하는 방사능을 막는 보이지 않는 막을 형성하여 지구를 감싸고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태양풍으로 인해 지구 대기의 고층에 고에너지 입자가 많이 모여 강한 방사성을 내는 거대한 도넛 모양의 밴 앨런대가 생성됩니다. 태양의 플라즈마가 지구에 도착하면 자기장이 태양의 반대 방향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플라즈마도 자기장이 당기는 방향으로 흐르게 되며 고무줄처럼 당겨진 자기장이 원래 형태로 돌아오게 되면서 태양의 플라즈마를 튕겨내고 이것이 지구의 대기권까지 내려가고 자기장이 이끌려 북극과 남극에 흩어지는데 이것이 바로 오로라 현상입니다. 아름다운 이 오로라가 실제로는 지구 방어막 자기장의 안전신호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최근 지구 자기장 극성이 바뀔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4,500만 년 사이에 150번 정도 방향이 뒤바뀌어 평균 30만 년에 한 번씩 자기 북극과 자기 남극이 뒤바뀜을 알 수 있는데, 데이터를 가지고 연구한 결과 지금 언제 바뀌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시기가 지나 있어 지구 자기장의 극성이 바뀔 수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구 보호막 자기장이 2013년을 정점으로 조금씩 약해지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만약 지구에 자기장이 없다면 지구의 오존층이 파괴되고 입자의 빠른 속력으로 인해 태양의 감마선, X선 등의 노출로 지구가 멸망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우리 실생활 속 자석은 어떤 용도로 쓰이고 있을까요? 가장 쉽게 접해볼 수 있는 자석은 자석 전단지나 냉장고에 붙이는 자석, 게시판에 붙이는 자석 홀더, 그리고 요즘 떠오르고 있는 전기자동차, 더불어 모터, 풍력발전, 전자레인지, 그리고 초강력 자석을 이용하여 의료장비인 MRI까지 다양하게 자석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MRI에 들어가는 자석은 초전도체입니다. 초전도체는 자성을 띤 물질이 영하 180도나 되는 매우 낮은 온도의 액체 질소에 넣어 꺼낸 후 자석에 올렸을 때 전기저항이 0이 되어 붕 뜨는 초전도 현상을 말합니다. 2020년 10월에 인류는 꿈에 그리던 상온 초전도체를 발견하게 되면서 더욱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정말 먼 거리를 음속으로 이동할 수 있는 자기부상 고속열차의 개발과 더불어 실제 사우디에서는 시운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석을 이용한 연구가 활발해지고 있으며 그 결과물이 나오고 있어 현대과학기술이 더욱 진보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자석과 자기장에 대해 좀 이해가 됐나요? 배틀그라운드의 자기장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이 실제로 있는 자기장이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구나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오늘 유익한 시간 보냈나요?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개념터치 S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